안녕하세요. 피피티로 만드는 안츠비입니다. 오늘은 글자에 효과를 넣어서 재질감이 느껴지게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런 식으로 글자 자체를 젤리처럼 한번 만들어 볼게요. 그럼 바로 시작합니다. 먼저 슬라이드 준비해 주시고요. 삽입 텍스트 상자 하나 만들어 주세요. 젤리라고 써보겠습니다. 글씨 전체 드래그 해주시고요. 글씨는 쿠키런으로 하겠습니다. 무료 글씨체 다운로드 받는 방법은 제 채널의 영상 참고해 주시고요. 글씨 크기는 삼백오십으로 크게 키워주세요. 글자를 슬라이드 가운데 배치시켜 주시고요. 이제 글자에 알록달록한 그림을 입힐 거예요. 언스플래시에 접속을 해주시고요. 여기에다가 저는 핑크 색깔 젤리를 만들어 볼 거라서 핑크라고 검색을 해보겠습니다. 무료 이미지 다운받는 방법은 제 채널에 무료 이미지 다운받는 사이트 영상 참고해 주시고요. 이렇게 핑크라고 검색하시면 여러 가지 핑크색 관련한 사진들이 쭉 나올 거예요. 여기에서 마음에 드시는 이미지 클릭해서 다운받으시면 되는데 저는 이 사진으로 하겠습니다. 위에 다운로드 프리 버튼 눌러서 저장해 주시고요. 저장이 끝나면 다시 파워포인트로 돌아와서 글씨 전체 드래그 하시고요. 우클릭해서 텍스트 옵션으로 들어가실게요. 채우기 클릭하시고 단색 채우기 되어 있을 텐데 밑에 그림 또는 질감 채우기 클릭하시고요. 그림 원본에 삽입 버튼 눌러서 컴퓨터에 저장한 방금 다운받은 사진을 불러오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하시면 이제 글씨에 색깔이 입혀졌죠. 이대로는 조금 밋밋한 것 같아요. 입체감을 좀 넣어보도록 할게요. 전체 드래그 하시고 텍스트 옵션으로 가셔서 가운데 텍스트 효과 버튼 누르시고요. 쭉 내려오셔서 삼 차원 서식 버튼 누르시고 위쪽 입체에서 입체 효과 첫 번째 둥글게 클릭해주세요. 이렇게 하시면 약간 윤곽선이 살아나면서 입체감이 살짝 드러났죠? 이 상태에서 너비와 높이를 조금씩 조절하면서 볼륨을 주어볼게요. 너비 버튼 쭉 올리시면서 삼십일까지 키워주세요. 밑에 높이 버튼 마찬가지로 쭉 올려서 십육까지 키워주시면 이런 식으로 윤곽선이 살아나고 볼륨감이 들어가면서 아까보다는 조금 더 통통한 느낌이 들죠. 이 상태에서 이제 조명도 살짝 만져줄게요. 조명 클릭하시고 보통의 세 번째 부드럽게 클릭해주시면 아까 진하게 했던 윤곽선이 부드럽게 되면서 조금 더 말랑말랑해 보이는 효과를 낼 수 있습니다. 이대로 바로 쓰셔도 되고요. 글자 간격이 조금 아쉽다 하시면 전체 드래그 하시고 위에 글꼴에서 문자 간격 클릭하시고 기타 간격으로 들어가서 간격 좁게 이십 정도로 설정하시면 글자들이 조금 더 아기자기한 느낌을 만드실 수 있습니다.
이렇게 하시면 이 글자 효과는 끝납니다. 굉장히 쉽고 간단하죠? 생각보다 만드는 것도 어렵지 않아서 여러분들이 충분히 응용해서 이런저런 글자 효과 만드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